안녕하세요. 구두신은 농부입니다. 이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 어, 아침부터 요 밭을 만들었는데 요 짜투리 공간에 올해 요 참깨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해요. 요 한 판을 준비했는데 요 모종이 태강 외대 참깨라고 합니다. 요 한 판을 심어 볼 건데 이 이백 구짜리예요. 이백 구짜리 한 판을 심어 볼 건데 어, 참기름까지는 힘들고 이 깨소금 정도, 이 저희 집에서 먹을 깨소금 정도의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심기 전에 고수님들 유튜브를 좀 보고 컨닝 좀 했습니다. 요 외대 참깨를 심는 시기가 오월 말부터 유월 초 이렇게 심고, 요 간격은 뭐 이십 센티미터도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삼십 센티미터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십오 센티미터로 포기 간격은 이렇게 심어볼까 합니다. 처음 심어보는 요 참깨, 그러면 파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심어볼게요. 요 줄자를 준비했는데 여기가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이렇게 쭉 나란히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예. 아이고. 자, 그러면 먼저 땅을 파고 이렇게 파고 물을 좀 넣을 거예요. 이 한동안 물을 좀, 물이 안 와서 물을 좀 넣고, 야, 이거 어떻게 빼냐? 야, 이거 이렇게 모종을 꺼내놓고 심으려고 합니다. 여기 써있네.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슈퍼태강 외대 참깨 이런 식으로 써있더라고요. 요거를 물을 걷으니까 가지런히 이렇게 놓고 흙으로 이렇게 비닐이 안 닿게끔, 비닐에 담으면 얘네들이 잎이 뒤잖아요. 이렇게. 아, 조금 하니까 잘 안되네. 자, 이렇게. 아이고, 어렵네. 조금 하니까. 너도 이렇게 심고 흙으로 잘 자라주길 바란다. 아이고, 이렇게 불안불안하냐? 조그만 거, 모종이 작으니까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비닐만 안 닿게끔 이렇게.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야, 이거 이백구 심는 거 만만치 않은데? 아, 우와, 만만치 않겠어. 우와, 참, 물 주는 것도 힘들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놓고 흙으로 조심스럽게 이렇게. 아이고, 모종이 작으니까 정성이 더 가네. 자, 여기도 놓고 이렇게. 야, 이거 시간 많이 걸리겠는데? 모종이 작아서. 어이구, 이렇게. 아이고야, 이거 이렇게 잘 자라서 깨소금 좀 먹어보자꾸나. 아이고, 또 옆으로 이동. 야, 이거 모종 꺼내놓고 일을 시작해야겠구나. 모종 꺼내는 것도 일이구나 이거. 오, 안 빠져. 잠시. 아이고, 꺼내놓고 해야겠네. 야, 이거 대, 아, 전문 농가에서 하시는 분들은 이 전문적으로 하겠죠. 저희는 초보니까 초보에 맞게 하겠습니다. 어설프게 올해도 심어봐야죠. 이렇게 여섯 개 먼저. 그 다음에 물을 조금씩, 아, 물을 넣고, 요게 외대 참깨라고 합니다. 간격은 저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두고 이렇게 심어봅니다. 외대 참깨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아이고, 모종이 작으니까 아이고, 정성이 더 가네. 자, 또 여기도 기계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쿡 박고 푹 박고 하시겠지만, 뭐 저는 요거밖에 한 판만 심으니까 그냥 이렇게 소꿉놀이 하듯이 심어 보겠습니다. 자, 어유야, 이거 우유로 심는 것처럼 오네. 이렇게. 잘 커주라이. 또 여기도 잘 커주라이. 이야, 잘 커주라이. 옆으로 이동. 이렇게 흙을 좀 넣어주고, 이렇게. 외대 참깨 처음 심어보는데, 야, 이거 작아서, 아, 이렇게. 아이고, 촬영하기도 힘드네, 작으니까. 자, 여기도 이렇게. 아, 갑자기 날씨가 삼십 도가 넘어갑니다, 주말에. 아, 밥 만들기 와, 다 힘드네요. 자, 야, 이거 열 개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짠짠짠짠 열 개. 와, 모종이 작아서, 와, 이거 진짜 손 많이 가네. 아따. 끝. 야, 이거 모종 모자르겠는데? 어우, 한 이백 개가 될 줄 알았더니 모종이 조금 모자랄 듯 합니다. 아, 다치루. 옮기고, 자, 줄자를 대고, 포기와 포기 간격은 이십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뚫고, 여기도 이십오 센티미터로 뚫고 뚫고, 물 조금. 야, 이 모종 꺼내는 게 일이네. 이 모종 꺼내는 게 일입니다. 이렇게 모종 꺼내는 게 일이에요. 아, 작아서 이백 구짜리 모종 한 판인데, 어, 한 판 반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따. 밭을 너무 크게 만들었나? 이렇게 꺼내놓고 여기서부터 시작. 자, 이렇게, 이렇게. 또 여기도 이렇게. 아이고, 잘 잡아줘라, 이 같은. 또 여기도 정성스럽게 비닐에 닿지 않게. 자, 참깨는 처음 심어보는 작물인데요. 이것도 정성을 들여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기름까지는 힘들 것 같고 깨소금까지는 먹을 수 있는 양이 나올 것 같아요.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나올 수 있도록 농사를 잘 지어봐야겠죠. 자, 자, 아, 물을 뿌리니까 흙이 너무 많이 찐덕지는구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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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볼까요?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에 찍고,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에. 야, 다음에 물을 주고 모종을 꺼내는데, 모종을 아래로 살살 잡아서 쏙. 이 참깨를 한 판을 심으려고 했는데, 아, 두 판이 들어가네요. 와, 초보농부가 사이즈 계산을 못합니다. 해서 오늘은 다 못 심고 선거날 와서 한 판을 심을 생각입니다. 아이고, 오늘은 할 일도 많고 지쳐서 안 될 것 같아요. 지쳐서, 와, 어차피 이틀 차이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바쁜 주말이 가버립니다. 이렇게. 아, 할 일은 많은데 참. 이십오 센티미터. 아, 아.
심다가 모자라서 한 판을 더 사왔습니다. 아, 이 은근히 많이 들어가네요. 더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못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물 좀 넣고 넣고 다음에 모종을 빼고. 아, 모종 빼는 게 일이네. 네, 넣고 하나 넣고 이렇게 마무리. 넣고 흙으로 마무리. 이렇게 넣고 흙으로 마무리. 아, 고라니가 고추 방아다리를 다 잘라 먹어서 큰일 났네. 아, 다른 고추를 생각을 못했습니다. 고라니가 고추 방아다리 세 손을 다 먹을 줄은. 아, 참. 또 적과의 동침이 시작됐네요. 아, 이 고라니 어떻게 퇴치를 해야 되나 모르겠네. 아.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습니다. 이 고라니가 이 정성 들여 만든 고추, 아, 겨울 내내 부직포 덮고 봄에 올까봐 그 난리를 쳤는데 한순간에 그냥 먹어버리면 너무 허무하잖아요. 아, 이 고라니 얄미워 죽겠네 진짜. 아침에 나오자마자 욕이 나왔습니다. 고라니들, 와, 암만 먹을 게 없다 그러지만 이 지금은 먹을 게 많을 텐데, 와, 저 고추 세 손을 먹으려고 왔지. 고추 맨 위에 방아다리를 낼름낼름 다 먹어버렸어요. 아, 의욕이 상실됐습니다 오늘. 아유, 자, 짜증이 너무 많이 나네. 짜증이 너무 많이 나. 아, 이 고라니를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 아, 이 천적도 없는 것 같고 빠르기는 또 좋은 빨라요. 아, 저만 그런가? 아, 참. 여기 밭에 와서 고라니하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네. 천적도 없는 것 같아 얘네들은. 자, 참고로 저는 이 참깨를 이 처음 심어봅니다. 이 한 번도 안 심어봤어요. 이 유튜브를 보면서 배우고 이 컨닝을 좀 해서 참깨 올해 처음 심어봅니다. 요, 여기 땅이 좀 배수로가 좀 안되고 해가 좀 늦게 뜨는 땅이라 뭐 심을까 고민하다가 참깨를 선택했는데, 참깨는 처음 심는 작물이라 그래도 잘 살아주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놓고 포기 간격은 이십오 센티미터에 이렇게. 이 생명력은 좋은 것 같아요, 느낌에. 한번 뿌리 내리면 오래 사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안 먹겠지? 어이씨, 고라니가.
저가의 동침을 또 하네. 아, 참. 할 일도 많은데 고라니 때문에 또 일을 또 만들어지네요. 아, 참. 아, 지방에 비가 왔는데 여기는 비가 안 왔어요. 같은 나라지만 이 날씨가 틀린 거 보면 아, 지역이 넓은 거기도 하고 여긴 비가 안 왔어요. 살짝 비 좀 맞았으면 좋겠는데 모종이 살짝 뿌리 내림 잘하게. 아, 욕심이죠. 살짝 오란 법이 없죠. 내렸다 하면 또 왕창 내리겠죠. 이제 곧 장마 시즌 또 다가온단 말 나오죠. 자, 시간 참 빠르게 갑니다. 자, 이렇게 옆으로 이동. 자, 이렇게 참깨를 다 심었습니다. 아, 좀 부족해서 한 판을 더 사다가 이 모종 이 한 판에 이백 구짜리를 두 판을 이렇게 심었습니다. 제가 처음 심어보는 이 참깨인데요. 그래도 요거 이렇게 잘 심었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뭐 포기 간격은 이십오 센티미터에 심었고요. 어, 유튜브에서, 어, 배우고 유튜브에서 컨닝 좀 해서, 어, 이렇게 한번 심어봤는데 수확하는 것까지 한번 계속 지켜볼 생각입니다. 이 처음 심어보는 작물이라 저도 이렇게 열심히 한번 심어봤습니다. 이 여기가 이 짜투리 공간이라 아, 뭘 심을까 고민하다가 이 참깨를 한번 접해 보고 싶어서 참깨 이백 구짜리 두 판을 이렇게 올해 처음으로 심어봤습니다. 다들 참깨는 씨앗을 파종을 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예, 저는, 어, 심을 생각이 없다가 갑자기 한번 심어본 거라 모종을 사서 이렇게 태강 외대 참깨를 한번 심어봤습니다. 하루 종일 걸린 것 같습니다. 이 낮에, 어, 너무 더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 낮 기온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텃밭일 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낮 기온이 많이 무덥습니다. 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깨야 잘 크거라이.